World through my eyes. 내 눈을 통해서 본 세상 이렇게 돼 있네요. The beauty of nature. 자연의 아름다움은 우리 모두에게 감명을 준다. Let's find out how people from different fields of work get inspired by nature. 이 문장 좋아요. T예요. 그래서 자, 자연의 아름다움이 영감을 주, inspire는 영감을 주다예요. 우리 모두에게 영감을 주는데 한번 알아봅시다. 뭐를 어떻게 fields of work니까 일의 분야들, 다른 일의 분야들에 종사하는 사람들로부터 그런 사람들이, 다른 분야의 사람들이 어떻게, how는 부사잖아요. 근데 네모가로요. find out의 목적어잖아. 근데 부사라 그래요? 얘가 부사니까 플러스 완 나오잖아요. 완전문 나오는 거잖아요. 부사니까. Get inspired면은 수동태고요. 수동이에요. get하고 ed가 합쳐져서 수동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하는 사람도 있는데 봐보세요. 이게 I was bored. 그럼 be동사 플러스 피피니까 수동태예요. 나는 피, 지루함을 당한 거예요. I felt bored. 그러면은 felt 다음에 ed가 나와서 수동태예요. 나는 지루함을 당한 걸 느꼈어요. I got bored. 수동태예요, 다. I became became도 뭐뭐이 되니까 이거 다 수동태가 되는 거예요. 나는 지루함을 당한 거예요, 다. 지루함 당한 걸 느낀 거고, 지루함 당하게 된 거고, 지루함 당하게 된 거예요. got이니 became이니 felt니 이게 다 was하고 똑같은 수동태를 만들어요. be동사 플러스 피피하고 똑같아요. 뭔 얘긴데요? Get inspired면은 영감을 당한 거죠. 누군가 영감을 줘서 이 사람들이 영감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inspiring이 아니라 이 사람이 영감을 주는 거면, 주어가 영감을 주는 거면 inspiring 써야 되는데 inspired 써 있잖아요. 그래서 얘가 물결 표시 ing 되면 안 된다고요. 영감을 받은 거예요. By nature. 자연에 의해서 영감을 받은 것들 어떻게 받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다른 사람들이 영감을 받는 사람들이 어떻게 받는지 한번 알아보자. 영감을 받는 거야. 내려가 볼까요? 수동태 의미가 되잖아요. 수동태 의미가 된다고 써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변할 때 얘기예요. 동작 동사의 얘기죠. 린 왕 ecologist. Ecologist 뭐야? 생태학자. 생선 생태 말고 ecology를 연구하는 사람, 생태학을 연구하는 사람. 자연의 동물이나 식물들의 이 양태 같은 걸 연구하는 사람이 생태학자죠.
아, 발음 모르겠어요. 찡지 The Stone Forest of Madagascar. 마다가스카르라는 아프리카 옆에 있는 거대한 섬 있죠. 거기에 돌로 되어 있는 숲이 있는데 거기에 있는 것이 찡지라는 이름을 갖고 있나 봐요. 석림이래요. 돌로 되는 숲, 석림. I've been visiting the stone forest of Madagascar. 예, stone forest를 방문했었는데요. 현재 완료 진행이네요. 뭐 하기 위해서? To study plants and animals를 얼마 동안? For over twenty years. 그러니까 for라는 전치사와 얘가 같이 쓰인다고요. 현재 완료 진행이라고요. 피하시고요. 외우세요, 이 문장은. 다른 문장도 외워야 되지만 이 문장은 꼭 여러 번 써서 외우시라고요. 현재 완료 진행이구나. for가 나오면 이걸 떠올려야죠. The spiky stones. 그 뾰족뾰족 스파이크처럼 나와져 있는 형용사죠. spiky면은 뾰족뾰족한 돌들이 of this place의 뾰족뾰족한 돌들이 are true miracles of nature. 자연의 진정한 기적들이다. Place를 보고 is 쓰면 안 돼요. 얘가 주어가 아니란 말이에요. 안 돼요. 뭐가 주어야? Stone이 stones가 주어란 말이야. Of this place는 꺽쇠치고 날아가니까 실제 문장은 the spiky stones are true miracles of nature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복수명사라 복수동사가 되는 겁니다. 정말 진정한 아름다움, 그 뾰족뾰족한 돌들이, 이 장소의 뾰족뾰족한 돌들이 정말로 진정한 자연의 아름다움이다 라고 지금 린 왕이란 사람이, 중국계 같죠? 그 사람이 얘기합니다. 밑에 있는 거 보면 현재 완료 진행 진행 중요하다고요. To 뭐 여기 있는 거죠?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 부사 중에 목적이죠. 이때 to는 뭐로 바꿔 쓸 수 있어? In order to나 so as to로 바꿔 쓸 수 있죠. 다 뭐뭐 하기 위하여라는 뜻이죠. So as to study, in order to study, 그냥 to study. 밑에 나와 있고요. 쓰세요. 정제하고 쓰세요. 같은 말. 여기까지 같이 쓰세요. 시험 볼 때. 같은 말도 써. 그러면 쓰세요. 시간에 전치사, 동안에. 그 for가 have been visiting과 같이 나온다는 얘기하는 거죠. 수일치 문장 나오네요. This place가 주어가 아니라 stones가 주어라고요. 현재 완료 진행에 대한 얘기가 또 나온 겁니다. 그래서 for랑 같이 쓰이는구나, 보통. 얼마나 자주 반복하는데 왜 이거를 틀리면 안 되겠죠. 내려가 다음 가보겠습니다.
간접 의문은 여기 뭐가 나왔다고? 예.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얘 때문에 그렇구나. 예. 의문사. 얘가 의문사고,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다. 그래서 의주동이다. 이 말을 하려는 거네요. 이 동이라고 쓴 거다. 잘 안 보이네. 동. 의주동. 그것 때문에 나온 거네. 여기 지금 간접 의문이 나오잖아요. 왜 그런가 했더니 저기 간접 의문이 하나 있네요. 현재 완료의 현재 완료 진행의 부정문과 의문문 좋네요. 봐봐. have 여기에 have been ing가 나왔는데 not은 어디 붙이니 건데 얘가 조동 to란 말이에요. 조동사 오른쪽에 나와주는 거잖아요. can 같은 게 왔다면 I cannot 처럼 I have not 이렇게 나가야 돼요. 그리고 의문문은 여기 있던 have가 앞으로 튀어나가면 되잖아요. 얘가 조동사라 you보다 앞으로 튀어나가서 you have been 이렇게 돼 있는 게 have가 앞으로 튀어나가요. Have you been working hard 이렇게 되는 거죠. 요 두 문장은 좋네요. 요 문장하고 요 문장 외우세요. 그러니까 부정문하고 의문문. 에이, 설마 틀리겠어. 근데 한 번은 써볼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까요?